지방의 조그만 행사에 당시 대통령 부부가 참석해 좀 희한한 일이었지 않습니까? 알고 보니까 어, 그 개막식 행사를 포함해서 문화 행사를 한경아라는 사람이 다 총괄을 했는데 이 한경아와 김건희가 특별한 관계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죠.
어, 저희가 보기엔 이 개막식 행사나 여러 행사 비용이 크게 들 것 같지 않은데 무려 백십칠억 원을 썼다는 겁니다.
예.
더 썼는지도 모르겠어요.
음.
이 비용이 도대체 어떻게 계약이 되고 어, 이 대통령 부인이라고 하는 김건희 여사가 순천에 어떤 일을 했는지가 너무 궁금한 게 많습니다. 더욱이 그날 행사 때 에, 노관규 순천시장이 어, 대통령뿐만이 아니고 김건희에게 보고를 했다는 말이 나와요.
아, 실질적으로 들어간 사업비는 백십칠억.
예, 맞습니다.
예, 무려 이십오억이 더, 예,
음.
근데 그, 이 원래 책정된 돈도 과다할 뿐만 아니라 어, 훨씬 더 많은 돈이 더 추가됐다는 거죠.
들어갔는데, 예.
그런데 그 이후에 노관규 순천시장이 순천의 세광교회에 가서 간증 시간에 그날 있었던 이야기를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대통령뿐만이 아니고 김건희 여사에게 보고를 해서 순천의 애니메이션 사업의 사업비를 어, 삼백억에서 무려 이천억까지 어, 이, 이 늘어나게 본인 역할을 했다고 어, 이렇게 자랑을 한
음.
그
거예요.
아, 그러니까,
영상이 여기 있습니다.
따로 했다고 그래요. 예. 그, 예.
네, 오케이. 자, 뭐 참석하는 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예, 그러죠.
예, 구십오억이었던 예산이 갑자기 백십칠억으로. 근데 거기에 대한 영수 처리가 다 됐나요? 어디에 썼는지 공개가 됐나요?
문제는 그와 관련된 회계 자료를 정보공개 요청을 함에도 불구하고 순천시는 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음, 때는 또 하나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애니메이션 사업이죠.
예, 애니메이션.
애니메이션 사업을 순천시장 노관규가 어, 유치를 하려고 하면서 그 원래 삼백억으로 책정됐던 게 나중에 이천억으로 어, 늘어나는 그런 신기원을 보여줬어요.
예, 그러죠. 일곱 배. 예.
예. 근데 문제는 여기서 어, 브이아이피인 어, 성렬이한테 그 보고만 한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건희한테도, 김건희한테도, 어, 그리고 여기 아까 얘기했을 때 김건희 여사란 말은 하지 마십시오.
예.
아, 건희 여사 그랬던 게.
정확히 말하면은, 저, 정확히 말하면 추가가 아니고 별도로 보고를 한 거죠.
네, 그러니까 에, 윤석열한테도 보고하고 별도로 어, 김건희한테 어, 또 브리핑을 해서 보고를 해서 자기가 삼백억짜리 사업, 애니메이션 사업 사업권을 이천억으로 늘렸다라고 자화자찬하는 아까 그 영상이 그거예요.
별도로. 자기가 말하잖아요. 별도로 보고를 해서. 예. 예, 맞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laughs> 이게 아, 그 이 년 전부터 실질적인 브이아이피 원은 김건희였다라는 거를 자백한 거나 마찬가지였던 사건이 시작이 여기 순천이었던 겁니다.
그렇죠.
그 자리에서 김건희한테 보고한 과정을 설명을 하면서 그 자리에서 김건희한테 왜 보고를 했는지 스스로 자백을 해요.
네. 조금만 목소리 좀 크게 해주시죠.
왜냐하면 김건희가 가장 힘이 세다는 말까지 해요.
음, 음, 음.
그걸 자기가 알고서 김건희한테 보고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굽니까? 권력서열 일 위가 누군지 그 자리에서 나왔잖아요.
그렇죠.
김건희가 실세행세를 하면서 지방에까지 내려와서 국정농단을 했다는 것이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김건희 특검 사무실에 진정서를 제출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조사를 해달라는 취지로 지난주에 서울을 방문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재밌는 사안이, 어, 그 건뿐만 아니라, 어, 여기 그 어디죠? 그 사업체 그 양평고속도로,
네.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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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한중산업개발, 어, 거기하고 왜 순천 이 사건하고 연관이 되는지 설명 좀.
그 맑은물 관리센터라고
맑은 물속.
네,
그 하수
순천에 있습니다.
순천에 그러니까 네.
순천의 하수종말 처리장인데 여기
한중산업개발이 원래는 순천하고 상관이 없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전에는 예, 다른 업체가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니 그러니까 한중산업개발이 양평 고속도로 희귀할 때 그 감리에 들어갔던 그 바꾼 회사인데 그 회사가 순, 김건희가 순천을 왔다 가고 나서 어, 여기 순천 사업에 그 수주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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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네. 이 사업을 딴 거죠. 네, 그렇죠.
예, 참석 이후여가지고 그것도 이제 삼백삼십칠억.
예, 몇 억, 삼백억이요?
예.
삼백삼십칠억짜리 사업권을 어, 갑자기 어, 이쪽 그 순천 쪽 사업체가 아닌 어, 김건희 라인의 회사가 <laughs> 네, 김건희 라, 라인의 회사가 어, 순천에서 어, 수주를 받는 이런 혜택을 어, 받게 된 겁니다.
예. 특혜죠, 특혜. 예, 예,
특혜 의혹이 있죠.
그러니까 건희가 손만 뻗으면 어, 대한민국 지방 곳곳, 어,
특혜 의혹.
예, 예.
곳곳이 그 건희에 의한, <laughs> 건희를 위한 사람들로 다 채워지는 에, 이런 상황이 시작이 사실은 순천이었던 거예요.
예. 그렇죠. 그 시- 시발점.
이게 지금 이 년이 지난 지금의 이제 그때 당시에도 논란이 많이 됐었나요?
그렇죠.
그 당시에?
김건희, 김건희 공화국.
그때 당시에도 우리 시민단체뿐만이 아니고 의식 있는 시민들이 문제제기를 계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런 말들을 전혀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재명 새로운 대통령이 들어선 다음에서야 비로소 이 문제가 지금 핵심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아까 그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그 사업에 관련해서 우리 손문모 변호사님께서는 의혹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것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상당히 규모가 큰 우리 지역에서는 규모가 큰 세왕고에서 예, 세왕고에서 그 노관규가 그 간증을 해서 간증하는 과정에서 그 말이 나오거든요. 쉽게 말하면 뭐 신앙 고백 내지는 고해성사라는 과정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는 성스러운 성당에서 저 성스러운 성전에서 한 말이기 때문에 저는 백 퍼센트 신뢰하고 있습니다.
깜짝이야.
아멘.
예.
우리 십이월 삼일 날 어, 우리 그
예.
계엄.
계엄날 어, 순천을 방문하신 분이 하나 있었는데 혹시 보신 분
음.
순천?
계엄날요?
계엄날
누가 오죠?
계엄날.
누가
김어준 김어준이 계엄날 도망을 순천으로
아하.
아,
쳤다길래
아,
진짜요?
나는 그래서 뭐 노관규 시장이랑 무슨 관련이 있나.
어, 몰랐어.
아, 아니 그
음.
그날 노관규 시장은 서울에 있었어요.
순천은
아, 서울에 있었어요? 아, 근데 왜
네.
순천은 순천은 대대로 도망오기 좋은 도시예요.
순천까지 도망을 갔지? 아, <laughs> 순천에 대해서.
여기가 사통팔달 아닙니까?
예, 예.
과거에 그 누굽니까?
신창원.
신창원.
아니, 신창원도 있고
신창원,
신창원.
여기가
유병언, 유병언 세월호 사건
신창원도 있고 유병언도 있고.
아, 유병언,
일으킨. 예, 예,
네.
신창원,
예,
어,
김어준까지.
아, 이번에 김어준, 아,
예.
아, 순천이 이미지 안 좋아진다 하지 마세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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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그렇군요.
예, 예,
아, 혹시나 보신 분 계신가 해서.
똑같죠.
아, 그랬구나.
아, 혹시나 보신 분 계셔갖고. 아, 순천에, 아, 노관규 그때 서울에 있었군요. 아.
근데 어떻게 간에 여기는 노관규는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교회 가서 자기가 고해성사 신앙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것은 의혹이 아니죠.
예. 예, 우리가 이,
우길 수 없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심판을 안 받는 거예요.
이재명 정부 들어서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종래에는 혹시 결과만 좋으면, 예를 들면 어, 지자체장이 어떤 방식인가 뭐 상관없이 마치 예산만 잘 가져오면 정의롭고 선한 것으로 생각을 어, 하고 있는 일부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은 그 과정까지도 절차까지도 정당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순천에 좀 더 많은 예산이 왔다고 해서 그 자체만으로 지자체장이 잘한 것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것은, 음,
네, 거기에 덧붙여가지고 뭐 삼백억짜리가 이천억이 됐으면 좋은 거 아니냐 이런 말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게 문제가 안 되는 게 뭐냐면 예산이 많이 와봤자 순천 시민들한테는 아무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성과 문제가 아닙니다. 예.
왜냐하면
삼백억짜리 예산을 이천억을 만들었다라고 하고 사백억은 이미 받았다라고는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했습니다.
예, 얘기들 하는데.
이미 증거가 확보돼 발생해버린 거죠. 행위가 종결된 것이죠.
지금 시민들은 또는 시의원들은 이천억이 넘는 이 큰 돈을 어디다 썼는지 아무도 몰라요. 시의회에도 보고를 안 했답니다.
음.
그래서 우리도 지금 이 돈을 어디다 썼는지 대단히 궁금해요. 그래도 불구하고 구체적으로 어디에 사용된지를 아무도 모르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면은 예, 예.
그거 그 관련해서 내가 할게요. 제가 아까 아무것도 뭐 어떻게 썼는지 아무도 모른다 그러잖아요.
네.
최근에 이제 지금 지난 오월 달인가 그 조직위가 해산이 됐답니다. 정원박람회 조직위가. 그 해산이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관련 자료를 저, 저 정보부에 요청하면 정보가 없다고 합니다. 정보 부재라고 합니다. 그 자료가 또 어디가 있죠? 그 다른 상위기관 전남도나 산림청에 물어보면 순천시에 있다고 합니다. 순천시 자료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관련해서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심지어 우리 변호사 사무실에서도 소송을 처리하고 최소한 일 년간의 서류를 보관합니다. 그래서 의뢰인들이 요청할 때는 자료를 되돌려주고 이렇게 하는데 공공기관인 순천시청에서 이 얼마나 됐다고 자료가 없다고 하는지 우리가 도대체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건 법 위반이죠. 부존재라고 하는 건 있을 수 없어요.
음,
예산을 썼는데.
그러니까 존재, 존재하는 것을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야만 본인들한테 유리한 부분이 있는 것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노관규 시장이 간증에서 자백을 다 했다는 것은 이 윤석열 정권이 영원히 갈 줄 알고 어, 겁도 없이 그렇게 다 자기 죄를 스스로 자백을 한 것 같고,
같습니다.
예,
그 사람이 자료도 안 내놓고 그 전에 감, 감사원 같은 데서 이런 거를 감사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윤석열 라인이기 때문에 감사를 안 할 거라는 걸 알고 아마 뭉갰을 거라고 보고, 지금 현재 이런 종합적인 그러면 상황에 대해서 지금 특검에 고발을 하셨죠?
음, 음. 예, 했습니다.
아, 그럼 특검에서는 지금 어떤 조치가?
어, 서류를 검토하고 있고요.
네.
어, 이게 이제 회의를 통해 가지고 조사 대상인지 여부를 정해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아직은 연락이 없는데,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한, 어, 조사 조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원래 김건희 그 세계 특검이 지금 시작이 되잖아요. 거기서 김건희 특검이 있는데 거기서만 지금 처음에 시작한 게 열다섯 가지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 또 두 가지가 늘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열일곱 가지가 됐는데 이것까지 하면 십팔,
열, 예,
예.
열여덟 가지가 지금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를 자꾸 알려서 특검에서 이 수사가 빨리 이루어질 수
열여덟.
그렇죠.
있게끔, 지금 얘네는 지금 계속 그 증거인멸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예.
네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어, 우리가 그 전에 미리 캡처한 것을 특검 사무실에 제출하기는 했지만 전체 동영상을 확보하려고 세관교에 들어가 봤더니 그 직전에 전체가 삭제됐더라고요.
네.
이게 증거인멸이 들어간 거죠.
음.
얘네들이. 그러니까 이것은 그
그날 다들 그 행사 보셨나요, 직접?
예,
어떤
보신 분, 예.
예, 예.
행사 보셨을 때,
저는 이제 국가 정원 박람회가 국제적으로 열리니까 그 봉사를 했었어요.
자원봉사.
그래서 참여도 하고 자원봉사로서 신청하고 행사장에도 갔었어요.
네.
근데 행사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그, 그 무대를 감독한 그 어떤 여자하고, 예, 한경아.
한경, 예.
그, 그분하고 악수를 하면서 막 자기들끼리 좋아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고, 내가 지금까지 국가정원 박람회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는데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뒤에서 우리끼리 열심히 했어도 될 일을 왜 저렇게 검은 커넥션이 있는 듯한 그런 분위기로 저렇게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가슴이 아팠고 좀 속이 상했습니다.
음, 음.
그리고 그 뒤로는 조금 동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이거를 해야 한 가지 더 안타까운 것은 자꾸만 이제 시장인데 시장님인데 자꾸만 이런 시를 위해서 나는 뭐 악마와도 손을 잡겠다, 시를 위해서는 또 김건희의 바지가랑이라도 잡겠다 이런 말을 공공연하게 공공적인 장소에서 너무나 시장님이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원래 노관규 시장이 김성열 쪽하고 라인하고 연결이 있었나요, 원래?
김대기죠, 김대기. 예, 제가 알기로는.
김대기가?
예, 청와대
여기 혹시 인요한 살지 않나요?
인요한이도 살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제 그런 것들이 조금
친구랍니다, 친구.
인요한 의원하고
네.
네.
순천 매산고등학교 이십칠 회 친구입니다.
누가?
음.
노관규 시장이.
노관규 시장.
아, 같은, 같은
근데
그 다음에 당,
동기예요?
근데
당시에 그 국토부 장관 했던 그 제주도에 누구죠?
원희룡.
원희룡.
음, 맞아요.
원희룡 장관과는 또 고시 또
네. 여기
연수원 동기고, 예, 여기, 또 여기 또 순천만 국제 정원 박람회인가요?
뭐 고시 동기라고 또 하더만요. 예.
정식 명칭이.
맞아요.
아, 거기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세계 월드 행사라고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실제는 그게 아니고 외국이 하나만 더 참여해도 되는 univer 저 인터내셔널이잖아요. 국제 행사에 불과하는데 저렇게 수천억을 들여가지고 이 일회성 낭비 행사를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순천만 국가정원 행사에는 수천억 원을 들여서 행사를 했으면서 어, 그 행사가 순천시의 시민들에게 또는 자영업자들에게 아무런 경제적인 이익을 주지 못한 거예요. 어, 관람객들이 국가정원 행사에만 왔다가 다 주변으로 가서 먹고 자고 해버린 바람에 경제적인 유인 효과는 거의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천을 널리 알렸다는 아주 큰 자부심을 갖고 있길래 우리는 대단히 의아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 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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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이게 뒷모습. 이게 백십칠억. 백십칠억짜리 어, 들여서 한 행사에
그럼 개막식 개막식만 전체적으로
아, 개막식 그 무릎.
남은 거라고는 어, 건희의 이 화보 사진 하나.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아, 아.
이천삼백사십억 들였습니다. 행사하는데 전체를.
예.
문화유산만 꼭.
전체
김건희의 국정농단 사건도 심각한데 그 중에 하나가 순천만 국가정원 행사가 그 중에 하나였고, 어, 거기에 빌붙어서, 어, 마치 윤석열과 같이, 같이, 어, 우리 시민들을 아주 이 힘들게 몇 년 동안 해왔던 것입니다.
음. 동풍경.
이제 뭐 내년에 선거도 있고 하지만, 어, 과연 국민과 소통하지 못한 윤석열처럼 순천 시민과 소통하지 않는, 그러나 오로지 본인을 위해서 시정을 하는 노관규 시장의 악행도, 어, 우리가 또다시 한번 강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